Till the Neon's Gone. 예, 32 카운트 4 wall 작품이고요. 변환이 한 번 있습니다. Restart 한 번 있어요. Step change 함께. 오케이, 1번부터 한번 가볼게요. 1번 오른발을 사이드로 하시면서 차차차 시작. 1, 2, 3 and 4. 왼발 rock. 5, 6, 90도 차차차. 요게 1번이었어요. 왼발로 끝나요? 자, 2번 vine step, weave step 갑니다. 시작. 1, 2, 3, 4, 5, 6, 차차차. 오케이. 자, 3번 왼발 back rock 시작. 1, 2, 3 and 4, 5, 6, 차차차. 오케이. 4번 dip down 하시면서 vine step 간다고 생각하세요. 롤링으로 시작. 1, 2, 3, 4, 5, 6 모이고 wiggle wiggle. 오케이. 오, 잘하신다. 좋아. 두 번째 wall 시작. 1, 2, 3 and 4, 5, 6, 차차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차차차. Back rock, 차차차. 오른발 back rock, 차차차. Dip down. 2, 3, 4. 6시 모이고 wiggle wiggle. 1, 2, 3 and 4, 5, 6, 7 and 8. Weave step. 5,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dip down. 1, 2, 3, 4. 3시에서 wiggle wiggle. 12시 방향에서 다시 한 바퀴 두 바퀴를 돌아서 12시가 오면은 아홉 번째 wall이 됩니다. 아홉 번째 wall은 8카운트까지 하시고 9시 방향에서 step change가 있어요. 그 부분. 자, 시작. 1, 2, 3 and 4, 5, 6. Restart step change. 차차차. 그렇죠. 5, 6. 차차차 하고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렇죠.